경주, 경주 대봉산 자락에 있는 덕동사지입니다. 계곡을 따라 올라오면 이와 같이 높은 둔덕 같은 게 있고, 바로 이 위가 석축을 쌓아서 만든 덕동사지입니다. 네, 저는 지금 어, 경주의 대봉산 자락에 있는 덕동, 덕동사지에 와 있습니다. 아주 어렵게 한 두 시간 넘게 헤매다가 찾게 됐는데요. 이 골짜기, 지금 물은 흐르지 않지만 이 골짜기를 따라서 올라오면 이와 같이 석축이 나오네요. 이 석축 위에가 바로 덕동사지로 추정되는, 추정됩니다. 예, 이곳에 범자가 새겨진 벽돌을 활용해서 전탑을 세웠던 걸로 보입니다. 지금 일부 파손되었지만 나지막하게 석축이 남아 있습니다. 이 사찰은 신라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법등을 이어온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예, 아주 힘들게 찾아서 예, 힘이 드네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이 훼손된 상태입니다. 당시 건물이 있었던 그런 자리로 추정이 되고요. 지금 기와 조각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상당히 고식 기법의 기와들도 보이고 있네요. 신라시대 기와로 보입니다. 시기가 떨어지는 그런 기와들이네요. 후대에 만들어진 기와입니다. 네, 사찰이 계속 법등이 유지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와도 있고요. 음, 기와 조각 아주 많네요.
바로 이곳에 건물이 있었을 것이고 저 윗단에도 건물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위에 건물지가 건물이 배치되었던 걸로 보입니다.
또 위에 한 단 더 있습니다.
수풀이 형성되기 전에 현장을 와보려고 지금 봄에 왔습니다. 예전에 여름에 왔는데 수풀이 우거져서 도저히 찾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오늘도 아주 어렵게 찾았는데요. 네, 안내를 받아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당시 사찰에 쓰였던 석조물로 추정되네요. 간주석인 걸로 보입니다. 좀 시대가 떨어진 기와고요. 이건 좀 시대가 올라가는 그런 기와로 보입니다. 사실 오늘 여기 온 곳은 범자가 새겨진 벽, 벽돌이 있을까, 그걸 수습할 수 있을까 해서 왔는데 아직 수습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곳이 바로 신라시대부터 조선시까지 법등을 이었던 자그마한 사찰이었던 덕동사지입니다. 앞으로 이곳에 오시는 분들은 반드시 계곡을 따라서 올라오시고, 계곡 바로 옆에 있으니까 계곡을 따라 올라오면 크게 찾는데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안내자의 안내를 받아서 올라오시는 것을 권장하겠습니다. 바로 덕동사지 아랫단입니다. 파편으로 남아있는 파손된 기와들이 여기저기 많이 널려 있습니다. 이처럼 아랫단에 작은 건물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이렇게 돌무더기가 있는데 위쪽에 또 다른 건물지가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물들이 와서 많이 파헤친 것 같네요.
거기, 거기 밑에 전돌 두 개 올려놨어요.
어,
근데 아무것도 안 써 있어요.
음, 위에 건물지가 있는데 여기 벽돌이 나왔네요.
전탑을 세울 때나 바닥을 깔 때 사용된 걸로 보입니다. 네, 벽돌이네요. 어떤 용도로 사용됐는지는 모르지만 아마 전탑을 세울 때 사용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범장이 새겨지지 않았지만 어쨌든 벽돌이 이곳에서 제작되어서 사용됐음을 알 수 있는 그런 자료고, 주변에도 이와 같이 기와가 많이 산재되어 있네요. 아주 오래된 그런 고식 기와도 있고요. 기와가 여기저기 널려 있습니다. 어, 토기편도 있네요. 굽받침이 있는 토기편입니다. 바로 위에 있는 건물주인데요. 어, 살짝 기단부를 조성한 걸로 보이고 이곳이 전탑이 세워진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아직도 기와들이 이렇게 땅속에 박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와서 기와를, 벽돌을 주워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기와들이네요. 상당히 오래된 그런 기와들로 보입니다. 시대의 양상이 아주 다양하네요. 신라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다 있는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도 기와가 많고 웅덩이가 있네요.
골짜기에 아마 비가 많이 오면 홍수가 나면 물이 흐를 걸로 보입니다. 어쨌든 이 덕동사지 크게 한 삼 단 정도로 단이 구성돼서 어, 건물주와 전탑이 세워졌던 걸로 보입니다. 어, 계곡 옆에 낮은 능선을 깎아서 대지를 조성하고 거기에 건물과 전탑을 세웠던 걸로 보입니다. 현재 삼 단 정도로 대지를 조성한 걸로 보이는데요. 그렇게 넓지는 않고 좁은 공간입니다. 좁은 공간 안에 사찰을 건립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저희가 덕동사지의 전탑지로 추정되는데요. 이와 같이 경사가 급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아마 전탑이 어떤 이유로 붕괴되면서 아래쪽으로 많은 벽돌들이 흘러내린 걸로 보입니다. 그 과정에서 이 골짜기로도 벽돌과 기와들이 많이 흘러내렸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지금은 잘 보이지 않지만 흙이 메꿔진 범자가 쓰여진 벽돌입니다. 아주 어렵게 한 점을 수습을 했네요. 바로 이 계곡에 있는 에, 나뭇잎 숲속에, 나뭇잎 속에 이 범자가 새겨진 벽, 벽돌 한 점이 예, 숨겨져 있었습니다. 경주 대봉산 자락에 있는 덕동사지 전경입니다. 숲속에, 현재 숲풀 속에 덕동사지가 이렇게 아래로 약 세 단 정도 건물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계곡 바로 왼쪽 편에 이와 같이 덕동사지 건물지가 아주 작은 규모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신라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법등을 이었던 사찰로 여기에 남아있는 유적 유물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